마침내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이야기는 아주 간단하게 쉽게 정복되어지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리고성에 대한 이야기들은 고고학적인 자료들에 대해서 지금은 잘 나와 있습니다. 1930년에 가스당의 발굴로 인해서 또 발굴이 시작되어졌고, 그 이후에도 캐슬리 캐년에 의해서 발굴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브라이언 우드라고 하는 사람이 박사가 논문을 여리고성에 대한 그런 논문을 써서 여리고성을 발굴한 것을 논문으로 이제 나타내서, 과거에 여리고성이 그냥 말로만 있었던 여리고성이 아니라 BC 1400년경이거든요. 이때가 1400년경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것이 실제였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 여리고성을 발굴할 때 여리고성이 처음에는 그냥 흙 언덕처럼 흙으로만 다 이렇게 뒤집어 쌓여져 있었던 그런 언덕이었었는데, 여리고성을 발굴을 해보니까 여리고성이 이제 축석을 했는데 돌로 이렇게 쭉 위에를 쌓은 것이, 돌로 쌓은 것이 한 5m 정도 되는 거죠. 5m면 우리가 건물을 세울 때에 건물 한 층이 대개 이제 3m 정도 된다고 이제 보는 건데 3m가 좀 안 되죠. 그 정도 되는 이제 높이인데 2층 이제 높이 거의 되는 높이고, 그리고 그 위로 이제 흙으로 또 다시 쌓습니다. 그래서 그 위로 흙을 쌓는데 이제 흙으로 한 6m, 7m 정도 그 위로 흙을 쌓죠. 그러면 뭐 이제 한 10m 이제 넘는 것이 되잖아요. 그러면 10m 넘는 것이 되면 기본적으로 성벽 높이가 한 4층 높이 되는 그런 성벽이 쭉 치어져 있다고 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성이 이렇게 쌓여져 있고 그 안에 외벽성이 있고 그 안에 내벽성이 또 있어요. 근데 내벽성은 이 지금 한 10m 넘는 이 성이 밑에가 내려다 보일 수 있도록 쌓기 때문에 그보다 더 높아야 되는 거죠. 그보다 더 높아서 이쪽에 앞에서 사람들이 그 무엇을 감시를 하고 하는 것보다 위에 내벽에서 밑에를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지는 구조라 그 높이는 더 높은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것이 실제로 내벽과 외벽 사이에 이 사이가 채워져 있는 성이에요. 폭이 어느 정도 되냐면 한 14m 정도 되는 그러한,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 보면 지형적으로 우리가 볼 때에 지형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그러한 지형에 여기에 성이 쌓여져 있고 그 위에 또 다시 한마디로 판판하게 하고 성이 또 쌓여져 있는 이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곳이죠. 이게 그래서 14m 정도 되는 그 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안에서 성 외벽과 내벽 사이의 공간에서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고 있었는데 기생 라합도 거기에 살고 있었던 거죠. 거기에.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성이 있는 거죠. 그 안에. 우리가 성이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 어떤 성들을 잘 이렇게 나타낸 것 중에 보여 성 생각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고창 읍성 같은 거죠. 고창 읍성이 이렇게 성이 아주 거기는 둥그렇게 성이 아예 잘 쌓여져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있는데 원래 그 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서 사람들이 장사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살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이 성 밖에도 살았거든요. 전쟁이 일어나거나 어떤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성 안에서 자기들을 지키기 위해서 투항을 하고 싸우고 이러던 것이 이제 성이었었던 거죠. 고고학적인 발굴에 의하면 이 지금 여리고성은 축구장 한 4개 정도 되는 그러한 정도예요. 그래서 축구장 4개 정도면 10,000제곱미터 정도 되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러한 거거든요. 이 축구장 4개 정도 되는 그러한 크기로 성이 쌓여져 있고, 그리고 이제 외벽과 내벽으로 성이, 내벽과 외벽으로 성이 쌓여서 둥그렇게 되어 있었던 거죠. 그러면은 이 성 크기가 어느 정도냐면 한 바퀴를 도는데 4.5km 정도 된다고 그래요. 4.5km. 그러니까 한 바퀴 도는데 4.5km 정도 되는 그러한 성이었었던 거죠. 이런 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축구장 4개 정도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 여리고성의 사람들이 얼마나 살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여리고성 안에 사람들은 왜 밖에도 사람들이 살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렇게 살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 이렇게 따져도 그 성 안에 원래 이 성 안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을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축구장 하나 정도 되는 그런 옛날에 사람들이 고물고물 살고 그랬었지만 여리고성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의 인구수가 얼마 정도 될까? 이렇게 얘기하면 2,000명 안팎이라고 보는 거야, 사실은. 그런데 생각을 해보세요. 60만이 되는 사람들이 성을 매일 돈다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간담이 녹았다, 뭐 한마디로 혼이 나갔다, 이런 얘기가 왜 그 사람들이 그런 표현을 쓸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해도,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정복하기 전에 이미 과거에 홍해를 건넜다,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하고 요단강을 건넜다, 이런 이야기를 듣지만 그 사람들이 몰려 들어와 있는 옛날 우리가 살 때에 옛날 사람들이 살 때 60만 대군이 쳐들어왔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60만 대군이면 우리나라 군인 다 해야 지금은 이제 60만이 안 되죠. 옛날엔 60만 국군 장병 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 전군을 모아놓은 것과 같은 그런 숫자인데 이 사람들이 한 2,000명, 3,000명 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떼거리로 몰려들어서 맨날 한 바퀴씩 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성문은 굳게 닫히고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여리고는 굳게 닫히고 출입하는 자가 없었더라. 이게 완전히 이 사람들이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성벽이 이제 10m 되니까 이 공성퇴, 옛날에는 성을 공격하는 공성퇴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무기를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성벽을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를 가지고 있었던 것들이 아니니까 이 성을 공격하는 일은 함락하는 것은 쉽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성 안으로 들어가서 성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버틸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 성을 얼마나 튼튼하게 쌓느냐, 여기에 결정돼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이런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결국 오늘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일곱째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아라. 일곱 바퀴를 돌면 30km 조금 넘는 거죠. 군인들이 보편적으로 행군을 이제 많이 할 때에 군인들이 행군하면 20km 행군, 그리고 30km 행군, 완전 군장해서 이제 훈련을 세게 할 때 30km 이제 행군을 하거든요, 하루에. 그러니까 30km 행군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30km를 하루의 마지막 날은 돌고 함성을 지르고 그리고 성을 정복했다. 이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은 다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여호와의 전쟁이다 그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이 아니라 여호와의 전쟁이다. 오늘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의 싸움, 내 삶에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성문은 굳게 닫혔다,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내 삶에 굳게 닫힌 문들이 있어요. 내 삶에 굳게 닫힌 문들이 뭐냐? 이 문제죠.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문이 굳게 닫힐 수도 있고, 경제적 문이 굳게 닫혀버릴 수도 있고, 질병의 문이 닫혀버릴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가난을 공격하기도 어렵고 질병을 공격하기도 어렵고 때로는 취업도 공격하기 어렵고, 내가 공격하기 어려운, 한마디로 정복은 해야 되는데 정복하기 어려운 성들이 우리의 삶에 있다고요. 그런데 그것은 누가 정복하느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고 성경이 말씀하시는 거죠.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내가 무엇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을 신앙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이 뭐냐? 믿음은 바로 내가 믿는 신앙하는 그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요. 그게 결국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던 것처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10절에 나타난 말씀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마지막에 성을 함성을 질러서 성이 무너지게 할 때 그때만 소리를 내지 아무 소리도 내지 마라. 크게 소리도 내지 말고 음성도 들리게도 하지 말고 아무 말도 내지 마라. 결국 우리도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것이 원망과 불평을 그쳐야 돼요. 문이 굳게 닫혀 있을 때 가장 하기 쉬운 게 뭐냐면 원망이고 불평이에요. 제가 뭐 조금 안 되면 원망하고 조금 안 되면 불평하고 그저 끊임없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누구 핑계대고 누구 때문에 뭐가 어떻게 된 것처럼 막 얘기하고 이런 일들. 그런데 그런 일들을 하면 성문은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타난 말씀 가운데 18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마라. 고통을 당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이것은 뒤에 다시 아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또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니까 25절 말씀 보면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성경 말씀 보니까 기생 라합과 그의 가족들을 전부 다 살렸다. 그래서 오늘까지 거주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들이 그냥 살기만 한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마태복음 1장 우리가 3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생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는 단순히 가족을 살린 정도가 아니라 가족들이 살고 예수님의 족보 가운데 들어가는 여자가 되었다는 거. 성경이 말씀하는 거죠. 이걸 보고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은혜 위에 은혜라고 말하는 거야. 우리의 삶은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되는 은혜만 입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 돼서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그것만 우리가 입는 것이 아니라 은혜 위에 은혜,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이왕 예수를 믿었는데 그저 예수 믿고 아 그래 죽어서 천국 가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신앙생활을 하지 말고 은혜 위에 은혜를 입는 삶을 사십시오. 구원받았다는 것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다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그 이름이 올라가는, 더군다나 여자들의 이름이 족보에 올라가는 일들이 어디 그렇게 흔합니까? 성경에 나타난 기생 라합이 족보에 올라가는 여자, 그리고 룻이 족보에 올라가는 여자, 마리아가 족보에 올라가는 여자, 이렇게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더 우리에게 나타나서 은혜 위에 은혜를 입는 그런 신앙생활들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26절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쌓을 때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성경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열왕기상 16장 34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베델 사람 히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때에 여리고성을 건축합니다.
그래서 여리고를 다시 건축을 하게 되는데 그때 건축을 하다가 맏아들 비람이 죽어요. 그리고 막내 아들 스굽이 죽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을 것이다. 그리고 그 문을 세울 때에 막내를 잃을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막내 스굽을 잃어요. 이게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을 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갔을 때에 400년 동안 애굽에 있다가 그들은 나와요. 그런데 아브라함과 약속했었던 약속이 500년 만에 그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삶의 역사들로 일어나는 거거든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내 후손이 이방에 가서 객이 되어서 그들이 400년 만에 돌아올 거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그대로 돼요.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던 이 말씀이 500년이 지나버려요. 500년이. 500년이 지난 다음에 이 말씀이 그대로 또 이루어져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땅에 그냥 떨어지지 않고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 거죠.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친히 담당하셔서 저주에서 우리를 끊으리라고 말씀하신 그것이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우리의 삶의 모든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로 끊어진다는 것을 우리 믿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져요. 저주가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축복도 우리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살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믿고 살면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삶에 일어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굳게 닫힌 성문을 여는 것, 철옹성처럼 세워져 있는 성벽을 무너뜨리는 것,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저 소리를 지른다고 해서 성벽이 무너질 리 만무하고, 그저 열심히 공성퇴를 해서 성을 함락하려고 해서 성이 정복되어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함성, 하나님의 양각, 제사장들의 양각 나팔 소리에 의해서 성벽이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닫힌 문을 여는 분, 성벽을 무너뜨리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굳게 닫힌 문들이 열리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께서 일하셔서 오늘도 주의 백성들의 문을 열으시고 삶의 길들이 열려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자녀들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자녀들의 길이 열리게 하시고, 취업의 길이 열리게 하시고, 결혼의 길이 열리게 하시고, 인생의 길이 열리게 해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게 해 주옵소서. 단지 구원받는 은혜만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가 누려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저주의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지고 축복의 말씀도 그대로 이루어지오니, 새벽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새벽에 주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리라 약속하신 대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새벽에 기도할 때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또한 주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며 헌신하는 일들 헛되지 않은 믿음의 열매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백성들을 은혜로 붙드시고, 교회가 새롭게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교회다운 교회 되기 위해서 세미나를 하고 있는데, 목자 세미나를 통해서 사랑하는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 일어나게 하시고, 오늘도 또 주님께서 교회를 새롭게 하시는 주의 역사를 보게 해 주옵소서. 1000번째 예물 드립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예물, 믿음의 역사 일어나게 해주시고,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말씀하시고 그대로 이루시던 것처럼 이루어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기도를 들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새벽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